포핸드 잘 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좋은 타점에서 일관성 있게 공을 치는 것이다. 강하게 치면서 에러가 잦은 플레이어와 안정적으로 공을 치면서 에러가 없는 플레이어 중 누가 포핸드를 잘 친다고 보는가? 후자가 포핸드를 잘 치는 플레이어이다. 좋은 타점을 잡아라. 좋은 타점은 몸 앞에서 가장 편안하게 힘을 실어 공을 칠 수 있는 지점이다. 가장 좋은 포핸드 타점은 어디일까? 공에 체중을 실어줄 수 있고 공과 라켓이 수직으로 만나기 좋은 위치로서 볼을 향하여 앞으로 내딛는 다리의 무릎 앞쪽이 가장 좋은 타점이다. 이 위치에서는 체중을 실어줄 수 있고 공을 앞으로 더 끌고 갈 수 있다. 라켓 면이 수직이고 무릎 앞쪽에서 공을 치고 체중을 앞발로 이동한다. 공을 판단하고 몸을 움직여 반응하는 것은 쉽지 않다. 자신만의 좋은 포핸드 타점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꽤 어려운 일이다. 흔히 공과의 거리감을 잘 못 맞추거나 공의 스피드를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타점이 좋다는 것은 공에 대한 일관된 타이밍을 가지는 것이다. 즉, 타점이 좋다는 것은 타이밍이 좋다고 말할 수 있다. 좋은 타점을 잡는 연습 드릴. 타점에서 거꾸로 테이크백 해보자. 타점에서 임팩트 순간에 이루어진 손목 형태를 미리 만든 후 그대로 뒤로 빼서 가져가는 것이다. 이 방법은 군더더기 동작이 필요 없어 정확한 공 포착이 가능하다. 주의할 점은 라켓을 뒤로 끌어당기는 높이를 타점의 높이와 같게 하는 것이다. 스윙의 높낮이가 없으면 올바른 타점 잡기가 수월해진다.
리듬을 타면서 공과의 접점을 찾는다. 올바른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꼿꼿이 선 자세가 아닌 무릎의 굽힘과 펴짐의 리듬을 타면서 움직여야 한다. 팔의 긴장을 풀고 스윙한다. 라켓 헤드의 무게를 감지할 정도로 팔에 힘을 빼고 그립을 가볍게 쥐어야 한다. 라켓이 공을 임팩트하기 직전에 손에 힘이 들어가고 손목이 자연스럽게 돌아가도록 해야 한다. 왼손으로 균형을 잡아라. 임팩트 시점까지 왼손의 움직임은 몸통 회전을 하게 하고 몸의 균형을 유지시키고 몸 앞에서의 좋은 타점을 완성시켜준다. 좋은 타점을 잡게 하는 또 다른 두 가지 팁. 좋은 타점을 잡기 위한 두 가지 팁을 소개하면 타점을 멀리 잡는다. 공을 두텁게 맞추고 멀리 스윙한다. 공이 오는 방향은 오른발 선상에서 조금 떨어지게 하고 조금 멀다 싶을 정도의 거리에서 공을 치면 스윙이 편하고 좋은 타점을 만들 수 있다. 옆으로는 라켓 길이보다 더 멀리, 앞으로는 왼쪽 무릎 앞이 임팩트 지점이 된다. 공이 너무 가까우면 거리감을 잡지 못하고 여유가 없어진다. 타점을 좀 더 멀리하면 스윙하기가 편하고 체중 싣기도 수월하고 편안해진다.
타점이 좋지 못한 경우는 임팩트 전에 라켓 헤드가 먼저 돌아나가기 때문이다. 임팩트 시 라켓과 공은 수직이 되어야 하고 임팩트 이후에 라켓 헤드가 돌아나가야 한다. 영상을 보면 임팩트 시 라켓 헤드가 많이 닫힌 듯이 보이지만 실제로 공과 라켓면은 거의 수직으로 만나고 두텁게 타격된 후 라켓 헤드가 덮인다. 라켓이 먼저 돌아가거나 너무 덮어주면 타점이 정확하지가 않고 얇게 비껴맞아 공이 약하거나 빗맞는 경우가 발생되므로 주의한다. 공을 묵직하게 보내려면 임팩트 시 조금 더 앞으로 밀고 나가야 한다. 공을 임팩트하면서 바로 상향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쭉 밀어주는 멀리 던지는 스윙을 한다. 좋은 타점이 형성되면 스윙은 자연스럽게 앞으로 쭉 뻗어져 나간다. 타점이 뒤쪽이거나 공이 몸쪽으로 붙으면 스윙은 짧아지게 되므로 주의하자. 이상적인 컨택 존에서 공을 임팩트하고 앞으로 더 밀고 나가면 포핸드는 안정적이면서 묵직해지고 편안한 스윙이 된다. 한손 백핸드나 양손 백핸드도 포핸드와 같은 원리이다. 안정적인 탑스핀 포핸드. 밑에서 위로의 상향 스윙만 추가하면 탑스핀 포핸드가 된다. 공보다 아래에서 공의 정중앙 아래쪽을 치며 상향 스윙을 한다. 라켓 헤드가 먼저 나가거나 라켓을 덮어주지 않도록 주의한다.
Spin, spin, spin,
더 많은 탑스핀을 치고 싶다면 더 위로 상향 스윙을 한다.
spin. So you can see that ball spin. So you can see that ball spin. So you can see that ball
여기서 임팩트 이후 손목의 스냅을 사용할 수 있는데 더 많은 탑스핀 양과 파워를 얻을 수 있지만 손목 부상이 따를 수 있으므로 주의하자.
more up on the ball and get more, more up on the ball and get more, more up on the ball and get more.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테니스 실력이 향상되길 바랍니다.
이레슨 추천 라켓. 입문자부터 상급자까지 다양한 라켓 판매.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테니스화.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다. 발이 편해야 한다. 동호인들이 선호하는 테니스 가방, 백팩, 슬링백, 이 단 가방 등 판매. 가을, 겨울 운동복. 가성비 좋고 편안한 트레이닝복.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스포츠 모자. 편안하고 착용감이 좋습니다. 부상방지, 근력운동, 기타 용품. 이레슨에서 다양한 상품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이레슨몰에는 테니스 관련 다양한 용품들이 있습니다. 이레슨이 검증한 제품들입니다. 믿고 살 수 있는 테니스 용품. 가격은 변동될 수 있고 상품은 품절될 수 있습니다.